자, 이온결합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게 지금 여기 지금 고등학교 2학년 과정에 오비탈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걸 배우기보단 나머지 걸 배워 놓은 다음에 오비탈을 접하면 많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오비탈은 약간 오바긴 한데 일단 다시 이온결합은 알겠지만 양이온과 음이온 간의 결합이고 왜? 옥텟 규칙을 만족하려다 보니까 전자를 잃어서 옥텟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 음이온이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이 되었다라는 걸 하는데 여기서 보게 되면 헬륨, 네온, 아르곤 너희들은 조금 심화 과정으로 들어올게. 그대들은 헬륨, 네온, 아르곤을 뭔지 몰라도 좋으니까 <clears throat> 일단 이 숫자를 확인해 보실게요. 숫자가 무엇을 의미해? 양성자의 개수이면서 전자의 개수인 거야. 일때 지금 뭔지 몰라도 좋아. 여기서 요 1이 아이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있죠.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냐면 전자 껍질을 의미합니다. 전자 껍질. 그래서 얘 헬륨은 보고 해석해. 헬륨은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2개 있다는 뜻이에요. 까지 됐습니다. 보고 느껴야 돼. 네온은 지금 전자가 몇 개인 거야? 4개인 거지. 그래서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2개 들어가 있고 여기 2, 요 2는 두 번째 껍질이란 뜻이에요. 싹 끊어볼게. 두 번째 껍질에 전자가 총 몇 개 들어가 있어? 8개 들어갔죠? 보이십니까? 이렇게 됐을 때 꽉 찬, 다 들어간 거야. 자, 플로오린을 생각해보자. 플로오린의 원자번호 몇 번? 9번이지. 그럼 전자가 9개 있다는 뜻이야. 2개 들어가고 2개 들어가고 2개 들어가고 2개 들어가고 그럼 8개. 그럼 여기 하나 비겠죠? 하나 비었어. 비었으니까 어떻게 하고 싶은 거야? 채우고 싶다고요. 자, 근데 나트륨을 생각해보자. 나트륨은 원자번호가 11번이야. 그럼 11개 있으니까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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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들어가고 10개니까 여기 하나 있겠지. 이 상태를 원해서 버리는 게 얘가 되기가 편하니까 옥텟 규칙에서 반드시 이 오비탈이라는 개념은 뺄래야 뺄 수 없는 부분이니까 같이 넣어서 <coughs> 그 다음에 아르곤도 볼게요. 아르곤도 18이야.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2개, 두 번째 껍질에 전자가 8개 들어가고 여기 있죠? 세 번째 껍질에 여기 이렇게 총 8개가 들어갑니다. 근데 다시 한번 물을게. 조금 더 가자. 조금 더 할 테니까 그냥 듣고 너희들만 기억해.
그러면 이 다음에 이 규칙상 이 다음에는 뭐가 써줘야 맞을까? 4란 숫자가 들러붙어 줘야겠죠. 에다가 1s, 2s, 2p 없어. 1s, 2, 1s만 있다가 1s, 2s, 2p 세 번째 각각 1s에 2s에 2p에 3s에 3p지. 그럼 그 다음 뭐가 있어야 돼? 4s가 있어야 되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에 박스가 하나 더 쳐집니다. 그리고 전자가 여기에 몇 개가 들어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까지 요거를 끌고 내려올게요. 하고 여기는 떼댕 다 같은 애들이야. 그러면 여기는 몇 번이 돼야 돼? 전자가 총 20개인 거지. 그래, 전자가 20개인 거야. 누가 되는 거야? 칼슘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묶고 여기까지는 규칙적이야. 여기까지는 규칙적이야. 근데 그 다음부터는 규칙적이지 않아. 주기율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어는 규칙성이고 주기성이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1번부터 전자를 하나 가진 애부터 전자를 20개 가진 애들까지는 굉장히 규칙적으로 움직이는데 21번째부터는 규칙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여기를 뚝 잘라서 요 앞에 있는 애들, 뒤에 있는 애들을 이름을 뭐라고 불러? 얘를 전형 원소라는 말을 쓰고 여기는 전이 원소라는 말을 씁니다. 지금 내가 하는 거는 통합과학에도 있고요, 화원에도 있고요, 수능 문제 할 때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건 뭐 1학년 거예요, 중3 이런 거 없어요. 그냥 화학이야. 그래서 20번까지만 외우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20번까지는 규칙적이니까 주기율표에 적용이 되지만 그걸 전형 원소라고 이름을 불러주고 전이 원소라고 하는 이 아이들은 규칙적이지 못해요. 그래서 이걸 어디선가 살짝 들어본 적이 있을 거야. 얘가 준금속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준금속. 이 준은 뭐냐면 금속에 준한다. 금속에 비슷해. 그래서 얘는 뭐라고 하면 금속의 성질도 있고 비금속의 성질도 있어요. 그래서 규칙적이지 않아. 그래서 얘는 2단부터는 배우지 말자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20번까지. 그게 어디서 나온 거야? 바로 오비탈에서 언급이 된 거고. 근데 여기서부터야. 왜 여기는 되고 여기는 왜 안 돼요?
라고 묻는다라면 화원으로 간 거고, 묻진 않고 여기까지야 그러면 통합과학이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